22번 ABC가 꼭지점으로 하는 ABC가 정삼각형이래요. 정삼각형이면 세 변의 길이가 똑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일단 그림 그려봅시다. A 좌표가 마이너스 1,2, B 좌표가 1, 마이너스 2, C 좌표 A, B. 일단 요 길이부터 들어가 볼까요? AB 길이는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자. AB 길이는 루트 4, 그 다음에 4, 4, 16. 그럼 루트 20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AC의 길이는 뭐가 됩니까? 루트 A-1의 제곱, B-2의 제곱이 되겠죠. 그 다음에 BC의 길이는 어떻게 나옵니까? 루트 A-1의 제곱, B 플러스 2의 제곱이 되겠죠. 이게 다 똑같아야 되니까, 자, 요거하고 요거 매치해서 일단 요걸 전개해주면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1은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4b 플러스 4가 누가 나와야 돼요? 얘 제곱했어요. 얘도 제곱하니까 20이 나와야 돼요. 얘 길이가 똑같아야 되니까. 그 다음에 요거 BC의 길이, BC를 제곱한 것이, BC를 제곱해보자. 그럼 루트 없애고요. 전개하겠습니다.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1, b제곱 플러스 4b 플러스 4가 20 나오네요. 그대로 한번 빼볼게요. 그대로 한번 빼봅시다. 그대로 한번 빼주면 없어지고, 잠시만요. 아, 얘가 b가 플러스 1이었고 얘는 마이너스 1이었는데, 자, 그러면 a 플러스 1의 제곱이죠. 다시 요거 플러스네요. 요거 플러스네요. 요건 플러스네요. 맞죠? 요거니까 요거 플러스네요. 요거만 잘못했네요. 빼보자. 그럼 얘는 뭐예요? 4a. 요거 없어지고 요거 없어지고 요거 없어지고 요거 없어지고 마이너스 8b는 0. 그러면 4a는 8b가 돼서 a의 정체는 2b죠. A 정체가 2b인데 그걸 여기다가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위에다가 요거 플러스였습니다. 여기는 4b제곱 플러스 4a, 4b. A 자리에다가 2b를 집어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4b제곱, 여기 4b 플러스 1, b제곱 마이너스 4b 플러스 4가 20. 자, 그러면은 5b제곱 요거 없어지고요. 5에다가 20에다가 5를 빼니까 20에다가 5를 빼니까 15. 그럼 b제곱이 3이 나오죠. 근데 지금 1사분면에 있는 점이니까 얘가 다 플러스가 나와야 돼요. 원래는 b는 뿔마 루트인데, 뿔마 루트 3인데 그냥 루트 3만 해주고요. A 값은 뭐가 나옵니까? A 값은 b에다가 2만 곱하면 a 값이 나오니까 2루트 3이래요. 두 개 곱하니까 a와 b를 곱하니까 6이 나오겠네요.